안녕하세요, 김송원티비입니다. 오늘은 얼굴을 안 보여주고 할 건데 오늘 라부부 랜덤깡입니다. 저번 주에는 어, 소다팝 랜덤깡이지만 이번에는 라부부 유행. 그렇지만 지나지만 지금은 크라이베이비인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까봅시다. 그럼 불행과 고통, 기쁨, 슬픔, 우정, 시크릿 이렇게 원해요. 자, 까볼게요. 따딴, 따란. 과연 어떻게 나올까? 떴다. 라부부 랜덤과 더 들었나? 첫 번째, 이거 뭐지? 아하! 좋아요, 구독 꾹꾹 부탁해요. 제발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자, 이제 마저에서 딴, 따라단, 딴, 딴. 아, 시크릿! 우정, 우정. 오케이, 시크릿이라고요. 네, 이걸 마저 해보겠습니다. 자, 잘라볼게요. 으, 아, 안 되네. 이게 서 있어. 아, 자, 자, 제, 따, 따. 눈 보기 전. 나왔나? 없네. 딴, 아, 시크릿이다! 귀여운 시크릿. 우정을 맞이해 시크릿이 나왔습니다. 귀여워요. 다른 라부부와 다르게 제가 마음대로 저, 제 친구들이 우정이 있거든요. 그 우정들의 색깔이 뭐예요? 전 노란색을 좋아해서 노랑. 소현이라는 애는 보라색을 좋아해서 보라. 쓰리라는 애는 하늘색을 좋아해서 하늘. 예지라는 애는 빨간색을 좋아해서 빨강. 그래서 우정의 색깔을 모았습니다. 그럼 오늘의 인사도 안녕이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